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미니스탁 매수일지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그, 어, 이날 미장은 위와 같았습니다. 뭐 갈팡질팡 하고 있죠. 어, 장 초반에 프리장부터 해서 아 이제 오늘은 좀 오르나 싶었는데 장 중반에 딱 보니까 박살 나면서 아 틀렸어 이랬다가 후반에는 조금 올라오는 것 같다가 또 아 아니다, 어, 낚시였나? 어, 개미, 개미고기였나? 라고 하면서 흘러내리다가 막판에 또 어, 종가 요정이 나타나듯이 올라오듯 마감을 했습니다. 지수 최고점 대비 다우는 오 점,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십일 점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인 상황입니다. 뉴욕 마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일자리 계속 증가 중, 팬데믹 타격 일자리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했다. 어, 스튜어트 호프먼이라는 분은 노동력에 대한 수요가 매우 강하, 강하고 어, 팬데믹 전보다 노동력이 줄어들면서 기업들이 인력 확보를 위해 경쟁적으로 임금을 올리고 있다. 미국은 어, 산업 구조 자체가 제조업보다는 서비스업과 이런 뭐 기술 아이티 쪽에 굉장히 어, 많이 그 exposure가 넓혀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임금이 되게 강하죠. 뭐 그 저임금 노동자들도 물론 있겠지만 특히 아이티나 기술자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 임금이 뭐 이억, 삼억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이어서 근데 계속해서 또 올리고 있다고 해요. 참, 어, 부럽습니다. 참 저희 아들도 만약에, 어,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어, 프로그래머가 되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laughs> 예, 그렇습니다. 문과는 웁니다. 문송합니다. 어, 인베스터스의 네일 비렐 최고 책임 투자자라는 분은 미국 내 일부 심리적 투자 지표들이 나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가운데 뭐 좋지 않다는 얘기죠. 뭐 좋을 게 없으니까요. 사실 이렇다 할 확-, 확실한 호재가 없고 일자리 수치도 예상보다 좋진 않았다. 그렇지만 뭐 아주 안 좋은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어, 역풍을 우려해야 할 정도로 나쁘진 않았고 일단 빈자리가 채워지고 있고 임금 상승률은 여전히 견조해 경제가 양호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관건은 금리가 상승하고 성장이 둔화됨에 따라 고용시장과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 것인지를 어, 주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뭐, 어, 상황이 좋진 않지만 또 너무 나쁜 건 아니고 그래도 기-, 미국의 펀더멘탈은, 경제의 펀더멘탈은 좀 튼튼한 편이라는 게, 어, 여전히 증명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 하고 있습니다. 어, 이날 삼월 미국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었고 미국 내 새로운 일자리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증가하고 있고 사십삼 점 일만 개가 늘었답니다. 어, 전망치는 사십구만 개였는데 조금 못 미쳤죠. 그렇지만 뭐 사십삼만 개도 나쁜 수치 아니었다. 전쟁 이슈는 여전하고요. 물가는 악화되고 있고 금리 인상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뭐 미국 경제가 어떻게 버텨줄지를 좀 지켜봐야겠어요. 일부 전문가들은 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하고 있고 뭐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어, 니네 주식 지금 다 팔아야 돼. 지금 뭐 지금 좋지 않아 상황 다 파는 게 좋을걸 하는 식으로 계속해서 어, 이십일 년부터 계속 그런 보고서를 내고 있는데, 어쨌든간 뭐, 어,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저처럼 그냥 주식을 계속 모아가는 포지션으로 가겠고요. 어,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팔고 나오시겠죠. 예, 뭐 개인의 판단이니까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주식이 이렇게 뭐 쉬우면, 예, 다 부자가 되겠죠. 두 번째, 미국 상장 주, 중국주 강세, 반도체주 약세요. 이날은 좀 중국 주식들이 좋았습니다. 요, 최근에는 중국, 특히나 뭐 빅테크, 아이티 관련 중국, 특히나 미국의 에이디알로 상장돼 있는 것들 괜찮습니다. 상황이. 아, 중국 정부가 외국의 규제 당국과 기업 감사 결과를 공유하는 방안을 고려 중. 좀 좋은 얘기죠. 어, 이렇게 어, 기업의 규제를 조금 풀어주는 느낌으로, 어, 발언을 하니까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일 점 이구 퍼센트 올라서 사실 뭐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바이두는 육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디디 같은 경우는 십이 퍼센트 이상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날 반도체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였고, 어, 반면에 코카콜라나 월마트 같은 대표적인 가치주, 어, 형님들은 소폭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매일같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지만 정말 최소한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오만 원 정도가 제 최소, 어, 일 투자 금액인데 오만 원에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예수금도 바닥난 상태인데다가 뭐 향후 혹시 모를 조정이 또 이어진다면 그때 좀 사용할 돈을 위해서라도 조금씩이라도 좀 모으고 있어요. 어, 며칠 전만 해도 뭐 이제는 찐반등인가 싶어서 좀 증시가 열리기를, 어, 빨간색으로 계속 마무리가 되니까 좀 기뻐갖고 막 계속 기다렸는데 요 며칠 또 하락하니까 조금, 조금 막 또 두렵더라고요. 잘 때 조금 신경 쓰이고, 아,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고, 참 뭐 안 볼 순 없고, 어, 보면 또 마음이 그렇고, 아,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하다라는 말을 실, 실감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특히나 우리 국장의 경우에는 뭐 이렇다 할 반등의 모습도 주지 않고 많이 흘러내리죠. 특히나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저도 삼성전자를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데, 아, 제가 모으기 시작했던 시기가, 어, 삼성전자 우선주가 칠만 원대 초반에서 중반 사이였을 때를 제일 많이 모았어갖고 요즘에 육만 원대 중반이잖아요. 그래서 중반도 내, 더 내려갔죠. 그래서 아, 참 답답한 마음이 계속이에요. 이게, 어, 뭐 이렇다 할 반등의 모습도 사실 안 보이고 워낙 안 좋은 이슈도 많고 뭐, 아, 그래가지고 올해는 만약 기회가 된다면 조금, 어, 국장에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비중을 좀 줄이고 미국 주식을 오히려 늘려볼까라고 생각을 또 하지만, 만약에 어, 사, 삼전이 또 회복해주면 그간에 기다린 게 아까워서 못 팔겠어라는 생각으로 또 일희일비하면서 바뀔 수도 있는데 참 어렵습니다. 근데 어, 이 마음을 유지하고 진짜 좀 줄여야겠어요. 예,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평가에 육천육백만 원 되어가고 있고요. 거의 뭐 수익이 없습니다. 예, 뭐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뭐 변함없이 꾸준하게 어, 매수해 나가겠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디즈니 일만 원, 메타 일만 원, 엔비디아 일만 원, 유니티 일만 원, ETF VOO 일만 원, 총 오만 원 매수했습니다. 어, 오타네요. 예, 오만 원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투자 기원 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